자, 여러분이 건물주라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세입자가 월세를 낼 돈이 없어서 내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켜줬습니다. 그런데 그 세입자가 내가 준 월급을 받자마자 바로 옆 경쟁 가게로 달려가서 물건을 사고는 사장님 물건은 촌스러워요 라고 말한다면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 지금 베트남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 딱 이렇습니다. 아주 기이하고도 위험한 배은망덕이라고 불러도 할 말 없는 경제 현장이죠. 지금 베트남의 박닌성에 가보셨나요? 그곳은 도시 전체가 거대한 삼성공화국입니다. 출퇴근 시간이면 삼성 로고가 박힌 작업복을 입은 수만 명의 인파가 오토바이를 타고 쏟아져 나옵니다. 정말 장관이죠. 그런데 이 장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삼성의 작업복을 입은 그들의 손에 들려있는 스마트폰 10중 8구는 갤럭시가 아니라 아이폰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상황인지 감이 오십니까? 전 세계 갤럭시 스마트폰의 절반을 바로 이들이 만듭니다. 그들의 월급, 그들이 마시는 커피, 그들이 사는 아파트 대출금, 전부 삼성전자가 벌어들인 달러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정작 그 돈을 손에 쥐는 순간 그들은 주저없이 애플 매장으로 달려갑니다. 현지 조사 결과 베트남의 2030 젊은 세대 사이에서 갤럭시는 공장 노동자의 폰, 즉 아재 폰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아이폰은 성공의 상징이자 부의 증명으로 통하죠. 냉정하게 말해 소비자의 선택은 자유입니다. 내 돈 내고 내가 좋은 거 사겠다는데 15년 차 경제 분석가인 제가 왈가왈부할 일은 아니죠. 하지만 경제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건 단순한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 국가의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기둥 기업에 대한 존중과 이해가 전무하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자국 경제의 20% 이상을 책임지는 기업의 제품이 정작 그 혜택을 가장 많이 보는 자국민들에게 외면받는다. 이건 기업 입장에서 심각한 매력 상실이자 투자 철수를 고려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명분이 됩니다. 삼성전자가 베트남에 뿌린 돈이 얼마입니까? 그 돈이 베트남의 내수를 살리고 중산층을 키워냈습니다. 그런데 그 낙수 효과의 끝이 결국 경쟁사인 미국 애플의 배를 불려주는 꼴이 되고 만 겁니다. 여러분이 삼성의 경영진이라면 이 상황을 보고도 계속 베트남에 공장을 짓고 싶으실까요? 아마 우리가 호구인가? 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지금 베트남 국민들은 아주 위험한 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 덕분에 먹고 살만해졌다는 자신감이 역설적으로 삼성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오만함으로 변질되고 있는 겁니다. 밥상을 차려준 사람에게 숟가락을 던지는 격이죠. 하지만 그들은 모르고 있습니다.
이 밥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베트남이 처음부터 이랬던 건 아닙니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베트남은 삼성의 옷자락이라도 잡고 싶어서 안달이 난 나라였습니다. 도대체 삼성이 그동안 베트남에 어떤 기적을 선물했기에 지금의 이 상황이 배신이라 불릴 수밖에 없는 걸까요? 논밭뿐이던 늪지대를 첨단 도시로 바꿔놓은 삼성의 마법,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베트남의 진짜 얼굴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간을 딱 15년 전으로만 돌려봅시다. 2010년 이전의 베트남, 여러분 머릿속엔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끝없이 펼쳐진 논밭, 물소, 그리고 자전거 행렬. 네, 그게 팩트였습니다. 당시 베트남의 주력 수출품은 쌀, 커피, 그리고 싼 값에 만드는 신발과 옷가지가 전부였습니다. 첨단 산업? 그건 남의 나라 이야기였죠. 그런데 지금의 베트남 북부, 특히 박닌성을 가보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 논밭이었던 땅 위에 마천루가 솟았고 진흙탕 길은 8차선 아스팔트가 되었습니다. 물류 트럭들이 기차놀이 하듯 줄지어 달립니다. 이 천지개벽을 누가 만들었을까요? 베트남 정부의 탁월한 리더십? 아닙니다. 바로 삼성전자라는 단 하나의 기업이 만들어낸 마법입니다. 숫자로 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의 수출액은 베트남 전체 수출의 20%를 훌쩍 넘깁니다. 나라 전체가 해외에 내다 파는 물건 5개 중 1개가 삼성 로고를 달고 나간다는 뜻입니다. GDP 대비 매출액 비중은 한때 30%에 육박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투자를 많이 했다 수준이 아닙니다. 한 기업이 국가 경제의 심장과 혈관을 통째로 이식해준 거나 다름없습니다. 베트남이라는 국가 안에 삼성이라는 또 하나의 거대 국가가 존재하는 셈이죠. 이게 바로 베트남이 수입한 한강의 기적입니다. 우리는 반세기 넘게 피땀 흘려 이룬 성과를 베트남은 삼성이라는 파트너를 통해 단 10년 만에 압축 성장으로 누렸습니다. 10만 명이 넘는 직접 고용, 수천 개의 협력업체, 그로 인해 파생된 수백만 개의 일자리. 평생 농사만 짓던 사람들이 반도체와 스마트폰을 조립하며 월급을 받고 그 돈으로 오토바이를 사고 아파트를 샀습니다. 지금 베트남의 소비시장을 주도하는 두터운 중산층, 사실상 삼성이 낳고 기른 자식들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때 베트남에서 삼성은 갓성가드 마이너스성으로 통했습니다. 가난한 집안을 일으켜 세운 능력 있는 맏아들 혹은 하늘에서 내려온 구세주 취급을 받았죠. 정부는 토지 무상임대, 법인세 면제 등 줄 수 있는 혜택은 다 퍼줬습니다. 삼성만 계셔주시면 우리는 뭐든 하겠습니다. 라는 태도였죠. 완벽한 밀월 관계, 영원할 것 같았던 동반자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옛말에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이 있죠.
배고플 때 건네준 빵 한 조각은 눈물나게 고맙지만 배가 부르면 반찬 투정을 하기 시작하는 게 사람 심리입니다. 15년 동안 삼성이 먹여 살린 덕분에 덩치가 커진 베트남, 이제 슬슬 딴 마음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한국의 하청 기지여야 해? 라는 자존심이 고개를 들기 시작한 겁니다. 맏아들 덕에 집안이 좀 살만해지니까 이제 부모가 맏아들의 월급 통장을 탐내기 시작했습니다. 너만 돈 버냐? 우리 몫도 좀 더 내놔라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베트남이 간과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맏아들이 이제 짐을 싸서 집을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삼성 아니어도 갈 데 많다. 요즘 베트남 하노이, 호찌민의 젊은 직장인들 사이에서 심심찮게 들리는 말입니다. 배가 불렀다는 증거일까요? 아니면 정당한 권리 주장일까요? 15년 전만 해도 제발 우리를 써달라며 한국 기업 바짓가랑이를 붙잡던 그 간절한 눈빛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옛말 하나 틀린 거 없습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마음 다르다더니 지금 베트남이 딱 그 짝입니다. 경제가 성장하고 주머니가 두둑해지니 눈높이가 천장을 뚫을 기세입니다. 인건비는 매년 무섭게 치솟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은 돈이 많으니까 더 내놔라는 식의 파업과 임금 인상 요구가 빗발칩니다. 물론 노동자의 권리 중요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봅시다. 삼성전자가 왜 굳이 한국을 떠나 멀고 더운 베트남까지 갔겠습니까? 딱 하나, 저렴하고 성실한 노동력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성비가 사라지고 있다면 기업 입장에서 베트남은 더 이상 매력적인 투자처가 아닙니다. 계륵일 뿐이죠. 더 섬뜩한 건 베트남 정부의 태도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땅도 공짜로 드리고 세금도 안 받겠습니다 라며 엎드렸던 그들이 이제는 눈빛을 바꿨습니다. 글로벌 최저한세라는 명분을 앞세워 삼성에게 세금을 더 걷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줬던 사탕을 도로 뺏어가겠다는 겁니다. 잡은 물고기에는 더 이상 먹이를 주지 않겠다는 신보일까요? 삼성을 동반자가 아니라 이제 털어먹을 돈주머니로 보기 시작한 겁니다. 국민들은 아이폰을 쓰며 우리는 더 이상 한국의 하청 공장 노동자가 아니다 라는 묘한 우월감에 빠져있고 정부는 삼성의 곳간을 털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성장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번지수를 한참 잘못 찾았습니다. 지금 베트남이 누리는 그 달콤한 과실, 그 뿌리가 누구인지 잊어버린 대가는 생각보다 훨씬 혹독할 겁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그 자신감이 자만심이 되어 현실 감각을 마비시키는 순간 비극의 카운트다운은 시작됩니다. 베트남이 이렇게 콧대를 세우며 아쉬운 건 너희 아니냐는 식으로 나올 때 피도 눈물도 없는 자본주의의 계산기는 이미 다른 답을 내렸습니다. 베트남이 그토록 무시하던 바로 옆 동네, 더 젊고 더 거대한 공룡이 깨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이 짐을 싸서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기업에게 감정 따위는 사치입니다.
오로지 이익이라는 차가운 심장만이 뛸 뿐이죠. 베트남은 삼성이 자신들을 가족이라고 생각할 거라 믿었겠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삼성 입장에서 베트남은 철저히 가성비 때문에 선택한 비즈니스 파트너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가성비가 깨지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인건비 상승 속도는 이제 감당하기 힘든 수준입니다. 태국, 인도네시아보다 비싸진 노동력 더 이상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반면 고개를 조금만 돌려보면 인도라는 무시무시한 괴물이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14억 인구, 평균 연령 28세의 젊은 피, 그리고 베트남보다 훨씬 저렴한 인건비. 게다가 내수 시장 규모는 베트남과 비교조차 안 됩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계산을 끝냈습니다. 최신 플래그십 스마트폰 생산 라인의 무게중심을 인도로 옮기고 있다는 뉴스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베트남이 우리 아니면 누가 만들겠어? 라며 도도하게 굴 때 삼성은 조용히 아주 신속하게 더 싸고 좋은 새 집으로 이사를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월세를 자꾸 올리는 주인집에 질린 우량 세입자가 짐을 싸는 순간입니다. 만약 이 이사가 본격화되어 삼성이 베트남을 완전히 떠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한 불경기가 아닙니다. 나라 전체가 셧다운되는 공포 영화가 현실이 됩니다. 상상조차 하기 싫은 그 최악의 시나리오, 지금 바로 시뮬레이션 돌려보겠습니다. 어느 날 아침 9시 전 세계 뉴스에 이런 속보가 뜬다고 가정해봅시다. 긴급 삼성전자, 베트남 생산 라인 전면 철수 선언. 상상만으로도 식은땀이 흐르는 이 시나리오, 과연 베트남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히 경기가 좀 안 좋아지겠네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국가 경제에 심정지가 오는 상황입니다. 가장 먼저 반응하는 건 돈입니다. 외국인 투자 자금은 썰물처럼 빠져나갈 겁니다. 베트남 수출의 5분의 1이 순식간에 증발합니다. 달러가 들어오는 수도꼭지가 잠겼으니 베트남 화폐인 동동화의 가치는 그야말로 휴지 조각이 됩니다. 환율이 폭등하면 수입 물가가 미친 듯이 치솟겠죠. 어제까지 1,000원에 사던 쌀국수 한 그릇이 내일은 3,000원이 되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공포가 시작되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지옥은 일자리에서 펼쳐집니다. 삼성전자 베트남 법인에서 직접 고용한 인원만 10만 명입니다. 이들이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삼성의 부품을 납품하던 1차, 2차 협력 업체 수천 곳이 줄도산합니다. 공장 근처에서 삼성 직원들을 상대로 장사하던 식당, 옷가게, 원룸 주인들까지 모조리 망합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승수효과의 붕괴라고 부르죠. 기둥 하나가 뽑혔는데 건물 전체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박닌성 일대의 부동산은 유령 도시가 될 겁니다.
삼성 직원들이 월세 내고 살던 아파트, 삼성 덕분에 올랐던 땅값, 전부 거품처럼 터집니다. 대출받아 집 사고 차 샀던 사람들은 순식간에 신용불량자로 전락합니다. 거리에는 일자리를 잃은 수십만 명의 젊은이가 쏟아져 나올 겁니다. 손에 들린 아이폰이요? 당장 내일 먹을 쌀을 사기 위해 그 아이폰을 헐값에 팔아야 할 처지가 됩니다. GDP의 30%가 증발한다는 건 내 월급의 3분의 1이 영구적으로 삭감된다는 뜻과 같습니다. 아니, 국가 단위에서는 그보다 훨씬 끔찍합니다. 세금이 걷히지 않으니 정부는 마비되고 도로는 멈추고 치안은 불안해집니다. 베트남이 자랑하던 포스트 차이나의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다시 20년 전에 가난했던 시절로 강제 소환당하는 셈입니다. 이것이 바로 단일 기업 의존 경제가 맞이할 수 있는 최악의 엔딩입니다. 에이, 설마 삼성 같은 대기업이 하루아침에 나라를 망하게 하겠어? 너무 과장된 공포 마케팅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저도 차라리 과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역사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훨씬 잘 살던 선진국조차 기업 하나 때문에 나라가 휘청거렸던 충격적인 실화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핀란드의 노키아를 기억하십니까? 한때 전 세계 휴대전화 시장을 씹어먹었던 그 전설적인 기업이 무너졌을 때 핀란드라는 나라가 어떤 지옥을 맛봤는지 아십니까? 베트남의 미래가 될지도 모르는 그 소름 돋는 평행이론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노키아의 나라 핀란드를 기억하십니까? 한때 세계 휴대폰 시장 점유율 40%를 집어삼켰던 괴물 기업이었죠. 핀란드 경제의 심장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 혁명에 적응하지 못하고 노키아가 무너졌을 때 핀란드 경제는 어떻게 됐을까요? 정확히 마이너스 성장의 늪에 빠졌습니다. 무려 10년이 넘는 세월을 경제 침체 속에서 허우적대며 잃어버린 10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숫자가 하나 있습니다. 당시 노키아가 핀란드 GDP에서 차지하던 비중은 고작 4%였습니다. 겨우 4%가 무너졌는데 선진국 핀란드가 휘청거렸다는 겁니다. 자, 이제 다시 베트남을 봅시다. 삼성전자의 비중은 얼마라고 했죠? 무려 30%에 육박합니다. 노키아 쇼크의 최소 7배, 아니 그 이상의 메가톤급 쓰나미가 몰려온다는 뜻입니다. 게다가 핀란드는 튼튼한 기초 과학기술과 사회 안전망이라도 있었지 제조 기반뿐인 베트남은 맨몸으로 태풍을 맞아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위기설이 아닙니다. 수학적으로 계산된 확정적 재앙에 가깝습니다.
베트남 정부 관료들도 바보는 아닙니다. 이 숫자가 주는 공포를 누구보다 잘 알고 밤잠을 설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뒤늦게 부랴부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팽개치고 말이죠. 과연 그들은 이 예정된 파국을 막을 수 있을까요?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그 도도하던 베트남 총리가 직접 삼성 경영진을 찾아가 제발 투자를 멈추지 말아달라, 원하는 건 다 들어주겠다며 읍소하고 있습니다. 뒤늦게 빈패스트 같은 자국 기업을 키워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지만 수십 년 쌓아온 삼성의 기술 격차를 하루아침에 따라잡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베트남은 이제야 뼈저리게 깨닫고 있는 겁니다. 남의 돈, 남의 기술로 쌓아 올린 경제는 주인이 방을 빼는 순간 와르르 무너지는 사상 누각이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아이폰을 들고 거리를 활보하던 그 당당함은 사실 삼성이라는 거인이 만들어준 그늘 아래서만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아이폰을 살 돈은 벌었지만 그 돈을 벌게 해준 기술은 우리 것이 아니었다. 이 차가운 현실이 베트남의 뼈를 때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의 나라 불구경은 그만합시다. 이 섬뜩한 베트남의 현실, 과연 강 건너 불구경일까요? 이 현상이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마지막 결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겉으로 보면 베트남의 배은망덕을 탓하는 것 같죠? 하지만 본질은 훨씬 더 냉정합니다. 바로 대체 불가능한 기술을 가진 자만이 경제의 목줄을 쥔다는 차가운 진리입니다. 삼성은 베트남이 예뻐서 자선을 베푼 게 아닙니다. 철저히 계산된 비즈니스였고 그 계산이 틀어지면 언제든 짐을 쌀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술과 자본이 가진 무서운 힘입니다. 베트남 국민들이 손에 아이폰을 들든 말든 결국 그들의 오늘 저녁 밥상을 책임지는 건 Made in Korea의 기술력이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우방도 영원한 고객도 없습니다. 오직 압도적인 초격차 기술만이 우리 경제를 지켜줄 유일한 무기입니다. 우리가 이 냉혹한 정글에서 살아남는 법, 이제 명확해지지 않았나요? 오늘 분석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